예쁜 뷰를 가진 주택이란 생각이 듭니다. 현재 보고 계시는 저희 주택 땅 모양이 네모 반듯하고요. 아담한 텃밭 공간이 있어서 전원 생활하시기에 좋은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. 본 매물 위치에서 북안면 행정복지센터까지 차량으로 육 점 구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, 차량 약 십삼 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, 북안면 하이패스 톨게이트까지는 차량으로 약 십칠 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주택에서 바라보는 전망, 현재 보고 계시는 전망 거실 기준으로 남서향이 되겠고요. 그림 같은 풍경을 지닌 주택이 되겠습니다. 소재지는 경북 영천시 북안면 도유리가 되겠습니다. 지목은 대지고요.